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낮은 자리에서 선한 영향력입니다. 낮은 자리에서 선한 영향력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어, 십브라와 부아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십니까? 우리는 어, 다니엘과 요셉, 다윗과 같은 위대하고 성공한 인물은 그 이름을 잘 기억하고 있겠지만 십브라와 부아와 같은 이름은 잘 기억하지 못할 거예요. 이들은 애굽에서 바로의 위협 속에서도 이스라엘의 자녀를 받았던 두 명의 산파의 이름입니다. 하나님이 이들을 기억해 주셔서 큰 축복을 주셨죠. 낮은 자리에서 선한 영향력을 미쳤던 대표적인 인물들이기도 합니다. 저희가 이번 주에 무명이란 영화를 봤죠. 한국에 온 선교사 노리마츠 마사야스, 오다 나라지, 이런 이름들을 저희가 잘 몰랐죠. 언더우드나 아펜젤러 같은 위대한 선교사들의 이름은 잘 알았고 그들의 동상도 있고 기념관도 있는데 이런 일본 선교사들은 저희가 전혀 몰랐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아무도 몰라주는 그곳에서도, 낮은 곳에서도 선한 영향력을 미쳤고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은 참된 선교사들이었습니다. 오늘 사무엘은 아무도 몰라주는 매우 낮은 자리에 처해 있었어요. 엘리의 수종을 두는 아주 어린 소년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가장 낮은 자리에서 천천히 높여주시며 그가 낮은 자리에서 있었던 선한 영향력을 가지고 하나님이 그에게 큰 일을 맡기십니다. 자, 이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생활들이 어떻게 사무엘을 닮아 성장해야 될지 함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성경 말씀의 십구 절에 보면 사무엘이 자라매. 어, 이것은 어, 키가 크고 자란다는 말도 있겠지만 어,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성장을 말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또 더구나 우리에게는 더 그런 얘기죠.
영적인 성장이 무엇입니까? 예수를 믿은 지 우리가 십 년이 되고 이십 년이 됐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장로가 되고 어, 또 저 같은 목사가 된 사람도 있겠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 영적으로 생명이 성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또 직분을 얻고 그리고 많은 일에 참석을 하면서 우리 마음이 예전 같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아, 원래는 참 처음 예수 믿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우리의 눈이 하나님께만 고정되어 있고 은혜를 받는 거였다면 이제 교회에 더 깊이 들어오고 모임에 참석하고 교회 사정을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사람들과 부닥치고 불합리하거나 부조리한 것이 보여질 때 이때 우리가 자꾸 그 눈이 하나님이 아닌 사람에게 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에게는 누구나 교만한 마음들이 있습니다. 내가 내 의지와 자기의 의를 가지고 그것을 바꾸려 하는 의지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자꾸 바꾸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과정 속에 우리가 서로 불편해하고 어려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 과정이 하나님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허락하신 과정입니다. 그리고 꼭 지내야 될, 겪어야 될 과정이기도 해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참된 신앙이 무엇인지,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지 하나하나 배워가고 경험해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우리 눈이 계속 사람에게만 고정되어져 있다면 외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운 것 같고 외적으로는 예배를 드리는 것 같고 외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많은 일을 하는 것 같지만 사실적으로는 우리도 모르게 외식적인 사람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눈이 하나님께 고정되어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사람 앞에서 일을 하고 사람 앞에서 관계를 갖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영적 성장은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 성장은 어디서부터 오는 것이냐? 그것은 하나님과의 교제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제라는 것이 너무나 소중해요. 그리고 신앙의 본질은, 구원의 본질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예전에 있었던 단체에서 어, 이 복음을 알았을 때 어, 복음은 조금은 어느 쪽에, 어느 쪽에 좀 이렇게 치중돼 있었냐면 문제 해결이라는 것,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 나의 고통, 내가 당하고 있는 어려움으로부터의 해방이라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죠. 어, 죄로부터 해방도 마찬가지예요. 영적인 것뿐만이 아니고 육적인 것부터 무엇으로부터 해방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는데 사실은 복음의 본질은 그것이 아닙니다. 복음의 본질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데 있어요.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관계가 무너진 것입니다.
제가 저희 아내와 같이 있는데 저희 아내가 만약에 좀 비유가 그렇지만 그, 그, 좀 비유가 그렇지만 용서하십시오. 똥물에 탁 빠진 그 모습을 하고 그런 옷을 입고 빠졌다가 나왔는데 제가 이렇게 딱 안아주기가 좀 그렇겠죠? 그 안아줘야지 참사랑인데. 어, 진심, 진짜는 무엇이냐면 이제 저희 아내가 다시 저와 함께하기 원한다면 제가 그 아내를 옷을 빨아주고 그 다음에 목욕도 같이 해주고 해갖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안아주는 것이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 죄라는 것은 물건이 아니고요. 어떤 것이 아니고 죄라는 것은 바로 우리의 영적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오염되어지는 부패된 상태를 말해요. 꼭 똥물에 빠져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다 씻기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와 관계를 회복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와 관계를 회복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분과 함께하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뭐 화장실에 빠졌다 나왔으면 뭐 피부에 종기가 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질병에 걸려서 머리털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 질병조차도 하나님이 우리를 치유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분과의 관계 회복을 통해서 우리가 현실 문제로부터 또 해방되어지는 거예요. 신앙의 본질은 어디 있습니까? 복음의 본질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과의 교제가 회복되어지는데요. 그분과의 교제가 깊어지면 깊어지고 그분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그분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생명이 성장해 간다는 것이에요. 단순히 기도하고 단순히 말씀을 보는 것은 영적인 성장을 위한 과정이고 어떤 영적인 성장의 그러한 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진적인 영적인, 진짜 영적인 성장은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읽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한 사람을 안다고 할 때는 그 사람을 경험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같이 만나서 몇 번 만나서 아무리 많이 얘기를 해도요, 말로는 다 올바른 말들 합니다. 신앙생활도 그렇고 신앙인들도 목사들도 같이 만나서 얘기하면 말로는 다 청산유수고 다 맞는 얘기만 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같이 일을 해보면 다르겠죠. 같이 일을 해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됩니다. 그 사람의 인격과 그 사람의 선택과 그 사람의 행위와 그 사람의 습관 다 알게 됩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겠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혹시 그분은 경험해 보셨습니까?
우리가 봉사에 참여하고 교회를 감당하고 또 사회생활에서 하나님을 사실적으로 경험해 가는 거예요. 그분이 어떤 분인지, 그분의 습관은 어떤지, 그분은 어떤 가치관과 세계관을 갖고 있는지 성경을 통해서뿐만이 아니고 삶에서 경험해 갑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것은 바로 말씀을 배우고 거기에 순종하는 데 달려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요, 그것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순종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문제 해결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요, 순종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게 용기를 주십시오. 내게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십시오. 제가 순종하기 원합니다. 그분의 뜻에 순종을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응답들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길들을 열어주세요. 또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능력도 주십니다. 무엇입니까? 사랑은 give and take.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있고요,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게 있습니다. 또 내가 하나님께 순종을 하고요, 하나님께 내게 약속한 대로 형통한 길들도 열어주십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일하는 가운데 혹은 내가 교회를 봉사하는 가운데 이런 갈등이 있고 어려움이 있으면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뜻 속에서 하나님 계획을 발견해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어떤 약속하신 것을 주시는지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점점 더 이해를 하게 되죠. 자, 두 번째입니다. 여호와께서 십구 절 마지막 부분 후반부에 보면 여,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아야 되는데, 그거보다 더 놀라운 업그레이드된 더 놀라운 단계예요. 어떤 단계죠? 그가 하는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세요. 놀랍지 않습니까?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무엘이 하는 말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다는 것입니다. 사무엘, 사무엘이 하는 결정이, 사무엘이 하는 말이, 사무엘이 하는 행동이 하나님 마음의 뜻에 흡족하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에 안 드는 것도 하나님 뜻과 다른 것을 성취해 주시겠습니까? 이것은 무슨 이야기입니까? 사무엘이 인격이, 생각이, 그의 말이 하나님을 닮아간다는 것입니다. 저희 아내와 함께 살면은 그 부부 얼굴이라 그러죠. 살수록 닮아가잖아요.
자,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고 그분을 알아가면 알수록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인격이 하나님을 닮아갑니다. 성격은 저희가 예수 믿어도 안 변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인격은 변합니다. 왜냐하면 그분과 교제하면 교제할수록 그분의 성품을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분의 습관도 배우게 됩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 하나님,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하나님은 어떻게, 어떻게 하셨을까? 내 아내라면 이때 어떻게 할까? 계산이 되십니까? 그분을 알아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내 생각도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경험을 통해서 확인한 하나님의 성품을 그분의 생각으로 바뀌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말도 바뀌어가는 거예요. 나의 선택도 바뀌어갑니다. 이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하는 말들이, 우리가 하는 생각들이 올바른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 아닙니까? 우리가 계획하고 결정하고 진행하는 일들의 선택 속에서 하나님이 많은 열매를 맺게 해주십니다. 그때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세 번째죠. 이십일 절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 아, 이십 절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단에서부터 브엘세바. 단은 북쪽이죠. 브엘세바는 남쪽입니다. 우리말로 하면은 한라부터 백두까지 온 민족의 사람들이 다 보고 안 것입니다. 무엇을 보고 알았느냐? 하나님이 사무엘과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사무엘을 사용하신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이 하는 결정들, 여러분이 하는 선택들, 여러분이 하는 말들이 열매를 조금씩 맺기 시작한다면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신 것을, 우리와 함께 계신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저희가 이제 하는 일이, 선교사 하는 일은 이 아무도 없는 곳에 전도해서 세팅을 해갖고 잘 만들어서 넘겨주고 나와야 합니다. 아, 끝까지 저희가 거기서 이제 있는 게 아니에요. 세팅을 잘해서 넘겨주는데, 제가 이렇게 몇 번 넘겨주는, 줬는데, 넘겨주면 이제 문제가 와요. 새로운 지도자가 생겼죠. 그러면 그 이전에 있던 사람들이 반이 떨어져 나갑니다. 제 경험은 그랬어요. 새 지도자를 세우면 그 사람 중심으로 다 개편이 되면서 다른 사람들은 마음에 안 든다고 떠나가요. 사람을 봤던 사람들이죠. 저를 봤던 사람들. 그러면 이제 새로 세우는 지도자는 영적인 권위가 세워지기 위해서 막 발버둥 치고 저한테 물어봐요. 그리고 혹은 원망하는 사람도 있어요. 좀 자기한테 힘을 실어줘야 되지 않느냐고. 그런데 하나님이 이 새롭게 세운 지도자와 함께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의 생명이 성숙해야 돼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의 인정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세워준다고 하는 것은 저의 영적인 권위 때문에, 저 때문에 섬겨주는 것이지 하나님이 진짜 저 사람이랑 함께 하신다는 마음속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섬김이 되어줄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이 선한 영향력은 어떻게 일어나는 것이냐? 바로 내 영적인 생명이 성장할 때 나의 자녀들이 나를 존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영적인 성장이 되어질 때 회사에서도 내가 높은 자리에 있지 않아서도 돼요. 이 영적인 성장은, 영향력은, 선한 영향력은 높은 자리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까 예를 들었듯이 십브라와 부와 같이 아주 낮은 자리에서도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보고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사람과 함께하는구나 라고 인정해 줍니다. 영성과 그 어떤 권위는 사람의 노력이나 조직의 권위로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할 때 세워지는 것입니다. 언제 함께 하시느냐? 언제 우리가 하는 행위와 말들을 다 성취시켜주고 열매로 드러나게 하시느냐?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갈 때, 그리스도를 닮아갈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것은 그분과의 교제를 통해서 오는 것입니다. 영적인 생명은 아무리 아무리 신학 박사라도 성장하는 게 아닙니다. 삶에서의 사실적으로 말씀을 통해 알고 삶에서의 순종을 통해서 영적으로 열매를 맺고 권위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목사로의 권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사와 권사와 장로로서의 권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열매를 마지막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실로에서 다시 말씀으로 여호와께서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누구에게요? 사무엘에게. 사무엘을 사용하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의 도구로서, 하나님 나라의 도구로서 사무엘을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중요한 일을 누구한테 전달할 때 신복을, 나의 이 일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을 통해서 이 말을 전달하겠죠. 안 그러면 중간에 말이 바뀌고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하나님은 자기를 닮고 자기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있는 사람에게 그를 통해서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이 그, 그때 그 어둠의 때 사무엘을 사용하신 것처럼 이 어둠의 시대에 우리 예손의 모든 식구들을 사용하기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무엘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보십시오. 이번 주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맥추절, 성령 안에서 완성된 첫 번째 열매. 이 말씀처럼 한 주 동안 어떤 일이 있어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억울하거나 불합리한 상황 속에서도, 그럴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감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 그대로 나 자신을 최고의 열매로 하나님께 드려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공예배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에 순종해 보세요. 하나님은 매주 말씀을 주십니다. 이 말씀에 먼저 순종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문제 해결이 아닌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하나님 내게 힘과 용기를 주세요 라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철저하게 인생을 하나님 중심으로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주일 예배를 드리는 걸 어려워합니다. 왜냐? 직장 생활 때문에. 그러나 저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진짜 주일 예배를 너무나 드리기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분이라면 하나님께 용기와 힘을 달라고, 그리고 피할 길을 달라고 예배 회복을 위해 기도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뜻에 순종하기 위해 기도하셔야 합니다. 예배 놓치면 모든 인생이 무너집니다. 근데 무엇 때문에 예배를 버리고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는 것을 버리고 우리가 일을 선택하겠습니까? 안식일 자체가 무슨 뜻입니까? 일하지 말고 쉬어서 예배하라는 게 안식일 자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꺼번에 그걸 바꿀 수 없겠죠. 그리고 그것을 통해 정죄하는 것은 아닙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해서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제게 피할 길을 주십시오. 하나님 제게 길을 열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응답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인도하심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만 아닌 삶에서 경험을 통해서 알아가야 합니다. 이때 우리가 그분을 이해하고 닮아가게 됩니다. 그때 우리의 삶에서 하는 모든 일을 통해서 영적인 생명이 성숙한 이의 모든 일을 통해서 모든 주변의 이웃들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인정하게 돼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무엘은 가장 어린 나이에 엘리라는 가장 시대적으로 어리석은 지도자 밑에서 있었습니다. 영적으로 어두운 지도자 밑에서 있었어요. 그러나 가장 어려운 자리에, 가장 낮은 자리에서 어렸을 때부터 가장 좋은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다가 하나님께 쓰임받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신다는 것은 세속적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가장 낮은 자리에서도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쓰임받는 사람으로 세우신다는 뜻입니다. 그 어떤 자리에서도 한 주간 또한 하루 동안 하나님께 쓰임받고 생명의 성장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예손의 모든 식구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